시계 명작 명품 카리아노. 명품 시계와 게르마늄 팔찌가 만났습니다. 내 몸을 위한 선택, 나를 위한 선택. 카리아노 진품 게르마늄 시계. 골드빛 클래시컬 디자인, 정교함의 대명사 시티즌 무브먼트. 전체 24K 금도금의 품격, 화려한 다이아몬드 커팅이 아름답게 빛나는 36각 베젤. 시계 몸체 뒤에 5mm 초고순도 99.9% 득대 사이즈 진품 게르마늄 1개 시기. 시계줄 안쪽에도 초고순도 99.9% 2.5mm의 게르마늄을 6개 시기. 진품 게르마늄임을 한국 세라믹 기술 인증. 명품 시계와 나를 위한 게르마늄 팔찌를 하나로.
어머님, 아버님 모두 게르마늄 좋은 건 다 아시죠? 명품 카리아노가 새로운 신모델로 24K 금장시계와 고품격 게르마늄 팔찌가 하나가 됐습니다. 고급스러운 24K 금도금, 화려한 36각 베젤, 거기다 그 유명한 시티즌 무브먼트. 더욱 놀라운 건요. 보세요. 시계 몸체 뒤에 아주 큰 big size 5mm 진품 게르마늄 한 개가 식입됐고요. 시계줄 안쪽에도 2.5mm의 진품 게르마늄을 무려 6개나 식입했습니다. 내 몸에 직접 닿는 게르마늄, 이제는 시계와 함께 누려보실 수 있어요. 진품 게르마늄이 아니라면 구매가의 10배 배상 책임해 드립니다.
시계 심장 유명 시티즌 무브먼트. 혹한의 얼음 속에서도 거침없이 정교하고 정확하게 작동. 특수 고열 처리한 고강도 글라스. 벽돌에 문질러도 흠집 없이 화려한 다이아몬드 커팅에 아름답게 빛나는 36각 베젤. 헤드 두께는 슬림하게, 몸체를 좀 더 키워 더 크고 시원하게. 금가루를 뿌린 것 같은 입체 문양의 펄 에센스 문자판. 시계 헤드부터 몸체, 밴드까지 all 24K 골드 도금의 고급스러움. 물속에서도 안전한 상기압 방수 처리.
명품 24K 금장시계 엄청 비싼데 이 가격에 게르마늄 팔찌 기능까지 다 되니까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시계도 장만하고 진품 게르마늄 팔찌까지 딱 한정수량 5,000개, 5,000분께만 드리는 혜택. 남성용, 여성용 선택만 하면 기존가 24만 9천원에서 60% 초폭탄 할인 99,900원, 한 달 33,300원. 또 있습니다. 두 개 구입 고객 전원 한미 보석 감정원에서 진품 감정 확인. 함수 진주 목걸이를 더 30일 무료 체험, 3년 무상 AS의 혜택, 5,000개 한정 판매. 빨리 선점부터 하세요.
그 좋다는 게르마늄 팔찌, 어디에 어떻게 좋은지 말 안 해도 다들 아시잖아요. 이제는 따로따로 구매하지 마세요. 카리아노 명품 시계와 게르마늄 팔찌를 하나로, 단 하나만 구매하셔도 두 가지를 구매하시는 효과입니다. 딱 5,000분께만 드리는 혜택이니까 꼭 주목해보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운동선수들이 좋다고 많이 착용해왔던 게르마늄, 그 게르마늄을 시계 몸체 뒤에 아주 큰 5mm 게르마늄 한 개와 밴드 안쪽에는 2.5mm 게르마늄이 무려 6개나 들어있습니다. 시계만 차셔도 게르마늄 팔찌를 찬 것 같은 똑같은 효과. 진품 게르마늄이 아니라면 구입가 10배를 배상해 드릴 테니 믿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딱 5,000분께만 드리는 혜택, 한정 수량 빨리 서둘러 구매하세요.
명품은 변함이 없습니다. 명품 시계는 물론 진품 게르마늄 팔찌의 기능을 하나에 담아 사랑하는 사람에게 고마운 분께 고급스러운 박스 포장으로 선물용으로 손색없는 카리아노.
카리아노 시계 하나 있는데 이번 것은 디자인도 더 세련됐고 그 좋다는 게르마늄 팔찌 기능도 있고 무료 체험도 된다니 부담 없이 구매했죠.
하나, 24K 금장 변함없는 가치, 고급스러움의 절정. 둘, 혹한의 얼음 속에서도 거침없이 작동하는 정교하고 정확한 시티즌 무브먼트. 셋, 특수 고열 처리한 고강도 글라스. 넷, 다이아몬드 커팅, 여러 방향에서도 빛나는 36각 베젤. 다섯, 시계 몸체 뒤에 큰 사이즈 5mm 진품 게르마늄 1개와 밴드 안쪽 2.5mm 진품 게르마늄이 무려 6개. 여섯, 안전한 상기압 방수 처리. 시계도 장만하고 진품 게르마늄 팔찌까지 딱 한정 수량 5,000개, 5,000분께만 드리는 혜택. 남성용, 여성용 선택만 하면 기존가 24만 9천원에서 60% 초폭탄 할인 99,900원, 한 달 33,300원. 또 있습니다. 두 개 구입 고객 전원 한미 보석 감정원에서 진품 감정 확인, 담수 진주 목걸이를 더 30일 무료 체험, 3년 무상 AS의 혜택, 5,000개 한정 판매. 빨리 선점부터 하세요.